중매의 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응원합니다. 혹시 모르죠? 이분이 당신의 마지막 인연일지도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예, 서울의 강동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선생님 몇 년생일까요?
예, 육십삼 년생입니다.
육십사 년생이시고 선생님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예, 예. 자녀가 셋 있는데요. 예, 예.
그러면 다 결혼시켰어요?
아직 결혼은 아- 안 시켰는데 애들 엄마가 이제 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랑 같이 자녀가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은 사별은 아니고 이혼하셨나 봐요.
예, 예.
음 몇 년 되셨어요?
십오 년 됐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 성격은 어떤 편인지 본인 성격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원래는 내성적이었는데 사회생활을 하다가 많이 바뀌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좀 포용하는 면이 많이 있죠.
그럼 우리 선생님은 가정생활을 하거나 여자친구랑 있거나 이럴 때는 어떻게 대하는 편이에요, 성격상?
사랑하는 배우자가 생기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배우자의 기쁨을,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렇게 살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다 어른들이니까 어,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 같은 경우도 제가 어, 원래는 조루였었죠.
네.
지금은 자유롭게 조절을 가능하죠.
처음에 예전에는요?
예, 남자나 여자나 잠자리에서 서로가 안 맞으면은 안 되잖아요.
네네.
서로가 맞아야 되고 또 남자로서 여자를 이제 만족시키려면 자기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되죠.
선생님은 어떻게 노력을 하셔서 그러면 그 조루에서 탈출하신 거예요?
예, 예.
그 비법이 뭘까요?
십오 퍼센트 정도 책에서 배우고 나 혼자 연구를 해가지고 이제 그런 이제 결과를 이제 초래. 결혼을 제가 서른 살에 했는데 결혼하기 전에 그걸 터득해서 결혼 생활부터 이제 그게 잘 이어졌는데 이혼하게 된 동기가 아무리 사랑을 잘해줘도 그때 당시에는 돈을 한 오륙백을 벌었거든요, 한 달에.
아 그래요? 네.
오륙백 벌다가 한 삼백 정도 이제 그만큼 덜 버니까 마음이 바뀌어 버리더라고요.
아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아무리 사랑을 내가 열심히 잘해 줬는데도 음 그런 일이 하긴 뭐 그런 이혼하는 거는 여러 상황에 따라 여 어 뭐 있으니까 그런 거는 괜찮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어쨌든 조루 탈출한 남자다. 그래서 얼마든지 시간 조절 나는 가능하고 우리 이쁜이 만족시켜 줄 자신이 있네요.
예. 예. 그렇죠.
아유, 그러면요. 뭐 어떤 분들은 그게 뭐 나이 먹어서 뭐 좀 뭐 이상하지 않느냐 그러는데 그렇진 않죠. 그것은 자기가 경험했던 그 기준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되도록이면은 남자 여자 같이 서로 사는데 서로가 위로해주고 서로가 마음을 하고 서로가 어? 그렇게 정을 나누고 그래야 진짜 그래야 하늘에서 별을 따다 주는 게 그, 그 소리예요.
아 그런가요?
예.
그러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또 다른 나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화를 하면은 좀 친근감이 있게 대화를 하니까 어떤 누구라도 사람 만나면 그 나쁘다는 소리는 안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십 대 때도 육십 대 할머니하고 대화가 통했어요.
네. 그러면은 애늙은이 아니에요? <laughs> 와 좀 그것도 능력이네요.
<laughs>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그럼요. 능력이에요.
처음 만난 사람하고도 스스럼 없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음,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연인이 생긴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서로 위해주고 서로 사랑해주는 것이 그것보다 더 한 게 뭐가 있어요.
어.
뭐 하나하나 소소하게 뭘 먹고 싶을까 하면 먹고 싶은 걸 사다 주고. 근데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내가 해주려고 그러죠.
아우 해 주면 더 감동이에요.
예, 왜 그 밖에서는 그 뭐 저기 엠에스지 같은 거 많이 넣고 인위적으로 한 거니까 내가 나는 집에서 그 엠에스지 절대 안 쓰고 그냥 간장하고 구운 소금으로만 이렇게 간을 해가지고 맛있게 하죠.
네. 네. 네네. 어 좋아요. 그러면 이전과 다르게 '이번에는 이런 사랑을 한번 해 보고 싶다.' 하는 바람이 있을까요?
저도 이제 이혼하고 지난 날을 생각해 보면 저도 부족한 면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면을 이제 내가 생각해서 되도록이면은 위해주고 서로 사랑해주고 이것이 얼마나 좋아요. 다른 사람 볼 그런 시간이 없어요.
에요.
제일 아껴주고 제일 사랑해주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 다른 사람을 볼 그런 아니죠.
와.
그,
우리 선생님은 정말로 많이 사랑해 주고 아껴 주고 위해 줄 것 같아요.
예. 아이, 그러면요.
어 네.
<laughs>
선생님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
일 미터 육십육하고 칠십삼이요.
네. 아 백육십육 에 칠십삼 킬로.
예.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세요?
굉장히 건강하잖아요. 이제 겉모습부터 파워가 느껴지지만은 대화를 해보면 그게 아니거든.
네. 외모는 남자답고 그런지 몰라도 속은 또 부드러운 면이 있어요.
예. 그러면요.
아 그래요.
그
선생님 건강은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운동도 하고 많이 챙기고 있죠. 혼자 먹어도 되도록이면 집에서 해 먹고 있죠.
아이고, 그럼 요리를 쪼끔 할 줄 아세요?
보통 여자보다는 잘하죠.
보통 여자보다 잘한다 그러면 여기는 다 우리 셰프님 언니들만 있는데.
<laughs>
<laughs> 아 그래요? 그래도 쪼끔 요리 실력은 있나 봐요.
예.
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는 기본이겠는데요.
그것은 스무 살에 저기 터득한 거고요.
그럼 닭볶음탕.
아유, 그거야 이게 뭐 그냥 우습게 하죠.
우습게 눈 감고도 한 손으로도 해요?
아유, 그러면요.
와, 그러면은 준 셰프님 정도는 되는 거예요, 그 정도면.
그렇죠.
그러면 우리 선생님 그 운동은 어떤 걸 즐겨서 하세요?
걷기 운동도 하고 좀 헬스도 좀 하고 그래요.
어 그럼 선생님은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일까요?
아니, 술, 담배는 전혀 안 합니다.
전혀 안 하고.
예.
어 종교 생활은 하고 계세요?
예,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우리 그럼 이쁜이는 교회 다녔으면 좋겠어요? 상관없어요?
크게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예.
크게는 상관없어요?
예, 예.
음 그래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퀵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퀵서비스 하면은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해서 저기 탁송 일을 지금 월요일 날부터 하려고 그래. 탁송. 대리점에서 대리점으로 이제 배달해 주는 차를.
그러면 자동차 탁송하는 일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그러면 그 일을 하게 되면 앞으로는 수입이 얼마나 될까요, 선생님?
거기서 말은 한, 한 달에 오백 정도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경제적인 부분 좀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
총 자산으로 보면 한 육천만 원 정도 있고요. 경제적인 부분은 사실 약하죠. 제가 건강하고 쉬지 않고 일을 꾸준히 하고 그 또 좋은 분 만나면 이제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이렇게 힘을 주고 하면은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이 저는 살아갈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 그러면 그 탁송 일을 하시면 그것도 정년이 있나요?
네. 그건 큰 정년이 없지요.
그건 또 좋네요.
예, 예. 일을 내가 뭐 쉬지 않고 열심히 하는 거, 가족을 위해서.
아 스 성실하게?
예. 같이 먹고 같이 사니까 행복을 위해서.
알겠습니다. 네. 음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이상형은 어떤 분이신가요?
크게 뭐 생각하지 않고 서로 아껴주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큰 기준은 없습니다. 그냥 얼굴이 예쁘네 뭐 그것은 아니고 키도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행복을 노래할 수 있는 사람.
아, 그런 사람이면 되네요.
예.
어, 알겠습니다. 우리 여사님 경제력은 크게 중요하지 않겠네요. 어때요?
그렇죠.
경제력은 중요하지 않다?
저는 경제력을 절대 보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이 차이는 본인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나이는 위로는 한 서너 살, 아래로는 한 두 살 정도.
네. 위로는 서너 살, 아래로는 두 살 정도?
예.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이 영상 보시는 우리 여성분 참 서로가 마음이 맞고 서로가 몸이 하나가 돼서 하늘에 별을 따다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오백사십삼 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